오늘은 코인 사기 수법 중에 하나인 허니팟 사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허니팟 사기에는 여러가지 수단이 있지만 사기꾼이 본인의 지갑 비밀 복구 구문을 공유하여 자산을 탈취하는 사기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커뮤니티의 댓글이나 게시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허니팟 사기는 자신이 코인 지갑 사용 방법을 모르는 초보자처럼 변장하여 마치 자기 자산을 뺏어달라는 식으로 글을 작성합니다. 실제로 해당 사기꾼의 복구 구문으로 지갑에 접근하면 실제로 자산이 있는 지갑이기에 사기에 당한 사람들은 곧바로 지갑의 자산을 출금 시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사기꾼의 지갑에 접근한 모든 사람들은 당장 해당 자산들을 송금할 수 없습니다. 다른 네트워크에 있는 자산 송금을 위한 가스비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기꾼의 지갑에 있는 자산을 송금하기 위해 소량의 가스비를 입금하게 되고 입금된 가스비는 사기꾼이 설정해둔 봇에 의해 곧바로 다른 주소로 전송됩니다. 앞으로는 지갑 복구 구문이 공개됐다고 해서 함부로 접근하시면 안 되겠죠. 코인 사기 사례, 코인 평가, 코인 용어 등 다양한 코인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애피와를 구독해주세요.